나누시고 그 다음 여기 여기 몇 등분 하자고 했나요? 삼 등분. 삼분의 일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그래, 안 중요하다니까. 얘는 그냥 아, 여기가 삼분의 일이구나. 그리고 다시 삼분의 일이 대충 삼분의 일을 잡은 다음에는 이제는 이미, 이미 잡았잖아. 그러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을 신경 쓰면 좋겠어요. 이해가 되세요? 내가 삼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잡았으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 잡으면 좋겠다고. 그러면 비슷하게는 맞아. 그렇잖아요? 요 정도에다가 하면 여기가 이제 삼분의 이가 되는 거. 얘가 중요한 거지. 얘가. 세리코처는 얼굴이 크고 몸이 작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이 정도 들어갈 거니까 얼굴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을 정하자 그랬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 생각나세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 너무 선을 많이 그리면 나중에 헷갈려. 나만 알게 아 얘는 왼쪽에 볼따구 얘는 오른쪽에 볼따구 할 거고 요 폭만큼 여기도 내려오시면 요 정도가 되겠죠. 요 정도에서 사람의 얼굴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쵸? 자, 이 두 분 보면 영양세가 좀 좋으시죠? 요원님 특히 더 좋으시죠? 그쵸? 그래서 요 분은 여기에 살짝만 벗어나고 이분은 좀 많이 벗어나게 하셔도 괜찮다니까. 여기에 무조건 모든 사람이 다 맞을 수는 없어. 일반적으로 그 비율 좋은, 그쵸? 사람들 얘기지. 이분은 이분에 비해서 약간 길쭉하지 않아요? 기다란 약간 길쭉한 이쁘장한 참외같이 생기셨어요. 요 정도. 왼쪽에 머리통을 그리셨으면 오른쪽에 머리통을 그리시고 여기 뾰족하지 않고 동글동글하지 않나요? 음. 턱도 뾰족하지 않고 동글동글하지 않나요? 음. 그치? 그러니까 동글동글하게 살짝 잡아놓고 이렇게 이어주면 이걸 뭐라고 하죠 우리가? 실루엣, 실루엣. 거의 위나 아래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위나 아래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이 사람의 실루엣이라고 그래요. 그 사람을 은행 강도가 망사 스타킹 이렇게 뒤집어 씌웠을 때 딱 그 사람의 얼굴에 실루엣이 딱 나오잖아요. 실루엣을 그렸으면 모든 사람은 뭐부터 그려요? 눈 그리지, 그 다음 뭐 그려요? 코 그리지, 그 다음에 입 그린다니까. 이 순서대로 그리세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그러면 항상 생각할 때 다 지금 이십 대예요, 삼십 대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청소년은 아니라는 거야. 어린이도 아니라는 거야. 최소한 십구 세 이상이라는 거지. 그쵸? 젊고 젊은 십구 세 이상의 아가씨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을 보면은 무슨 언제 때 모습이라 그랬죠? 중딩 고등의 모습, 청소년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보다는 올려줄 거야. 올려줄 건데 얼만큼 올려줄 건지는 작가의 몫이야. 저는 굉장히 성숙해 보이는데요. 여기다 그러면 이제 한기범 되는 거야. 한기범. 그치? 한기범 이문세. 한기범 몰라요, 언니? 그 어, 운동선수 있잖아요. 한기범. 음, 그 기신 분, 뭐 허재라든지 아니면 한기범이라든지 이문세 같은 상은 굉장히 얼굴이 긴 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위에다 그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렇게 그려주면 안 되겠지. 일단은 잘 모를 때에는요, 일 센티미터만 올리시면 돼요. 어? 얘를 올릴지 낮출지 모르겠다고 그럴 때에는 일 센티미터만 올리라고. 일 센티미터. 일반적으로 일 센티미터만 올리시면 돼요.
중심에서 일 센티미터를 올리시면 돼요. 일 센티미터를 올릴게요. 그쵸? 아주 뭐 비율이 보이거나 아주 귀엽거나 이러진 않거든, 제 눈에는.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만 알맞게 올릴게요. 여기가 눈선이 되는 거예요, 눈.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눈이 시작되는지 모르니까 여기서부터 관자놀이에서부터 여기까지 몇 센티미터라 그랬죠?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알맞게 요 정도 뗄게요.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알맞게 뗄게요. 자, 그러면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눈의 폭이 되는 거예요. 그치? 앞으로 계속해서 학기 끝날 때까지 이 얘기를 계속 할 거예요. 성인, 여자, 남자 이렇게 계속 해드릴 거예요. 그쵸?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을 거고요. 끊은 다음에 이분은 미간이 어때요? 넓지 않은가요? 사람마다 틀려. 사람마다 틀리다니까. 이분도 넓어요. 넓으니까 여기 하나 폭을 먼저 잡으시는 게 여기를 조리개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여기를 이 정도 끊고 여기를 이 정도 끊으면 비율에 맞춰서 끊어요. 그러면 이 하나보다 얘가 많잖아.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알맞게 끊으시고 눈에 기울게 볼까요? 올라갔나요? 내려갔나요? 살짝 올라갔어요. 눈물샘 여기 있고 눈꼬리 여기 있고 눈물샘 여기 있고 눈꼬리 여기 있거든. 살짝 올라. 이분 내려갔어요. 이분은 살짝만 올리시면 될것 같아요. 평평하거나 올리시거나. 저는 요만큼만 올릴게요. 조금만. 그래서 흐름을 눈꼬리에서 여기 지나야 돼. 눈물샘에서 중심선 지나세요. 이렇게 지나서 살짝만 올라가게. 젊으신 분이니까 눈이 봉긋하지 않아요? 이렇게 봉긋하고 여기서 눈물샘이 다 끝나야 돼. 밖으로 나오면 안 돼. 그렇죠? 눈꼬리는 성인은 조금 빼주셔도 돼요. 여기가 눈물샘의 시작점이고요. 그냥 눈이 봉긋해 보인다고. 이분이 약간 틀어져 있는데 그냥 전 정면에다 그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위로만 벌어졌나? 밑으로도 약간 둥글게 벌어지지 않았나? 근데 위로는 많이 벌어지고 밑으로는 조금 벌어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그치? 눈이 그렇게 눈 흐름에서 중간 잡았으니까. 여기도 요 정도 잡을게요. 잡고요. 쌍꺼풀이 살짝 얹어져 있는 것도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살짝 얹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위만 하지 말고요. 위 아이라인은 여기가 한 줄이지만 아래 아이라인에는 아래 눈시울이라는 게 하나 더 붙어 있지. 만약에 이 공간이 넓어 보면 여기다가 살짝 그어주시고요. 이 공간이 좁으면 여기다 그어주시면 돼요. 전 여기다 그어드릴게요. 아래 눈시울을 여기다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다 살짝 아래 눈시울을 만들어 드릴게요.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아래 아이라인, 아래 눈시울을 만들 거고요. 눈동자는요, 생각보다 좀 크게 그리세요. 이 보이는 양보다 조금 크게 그리세요. 눈동자는. 그래야지 예뻐 보이고 착해 보여. 그쵸? 우리 지난번에 저쪽에서 했던 강호동을 그린다는 이영자 언니 그릴 때는 제가 그런 얘기 안 했어요. 그런 분들은 재밌게 그려줘야 돼. 근데 민간인은 재밌게 그려주면 안 돼. 상처, 이쁘게, 이쁘게, 잘생기게 그려줘야 되니까. 이 정도에서 라이트는 왼쪽에다 갖다 붙일 거예요. 똑같은 방향으로 갖다 붙이세요. 왼쪽에다 갖다 붙이면 여기도 오른쪽에다 갖다 붙이면 안 된다니까. 같은 방향에서 빛이 들어오니까. 자, 왼쪽에다 갖다 붙이고 항상 숨어 있는 거에 정 가운데다가 동공을 그리세요. 그냥 아예 외우세요. 눈 모양이 예쁜 모양인데 이게 가장 좋더라고요. 배우기도 쉽고 그리기도 좋고 반응도 좋아요. 그 다음에 보세요. 일 센티미터 정도 올리세요. 보통 일 센티미터 갖고 놀거든요. 일 센티미터를 갖고 올리신 다음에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꺾어진다고.
이 존을 알으셔야지 저쪽에 이거를 충분히 알아야지 애들을 그려. 애들은 존이 약간 틀려져. 근데 이 존만 알면은 쉬워. 이게 헷갈리면 안 돼. 항상 눈물샘에서 시작해서 눈꼬리에서 꺾어주세요. 일반적으로 잘 안 보일 때는. 그래서 이 정도 돼서 여기서 꺾어주시는 거예요. 이 정도 돼서 여기서 꺾어주실 거예요. 그쵸? 살짝 몇 개 갖다 붙이셔도 괜찮아요. 눈이 끝났어. 눈이 끝났으면 여기가 관자놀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헤드. 헤드, 헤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허리를 잡아줘야지, 허리를 잡아주지 광대가 튀어나올 준비를 하지. 그럼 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베이스가 되는 거예요. 베이스, 그치? 자, 이제 베이스가 될 건데요. 베이스에는 코하고 입이 들어가지요. 그럼 눈이 여기서 끝났지? 모든 끝난 기준을 잡으세요. 그러면은 여기 뭐가 들어간다고? 코하고 입이 들어가야 된다고. 아까 전체도 반 잡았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반을 잡으세요. 반보다 얼마 올려줄까요? 보통 일 센티미터 정도로 올려주세요. 아까도 반보다 일 센티미터 올려주면 일반적인 눈의 위치라고 했죠. 나머지 이 공간의 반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 올려주시면은 코의 위치가 나와요. 이분 같은 경우는 코가 짧지? 더 올려줘야 되겠지. 그쵸? 그쵸. 그 정도. 이제, 이제 견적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쵸? 견적이 나오기 시작해. 자, 일단 보세요. 해서 눈물샘보다는 보통 영 점 오가 컸는데, 근데 아까 이미 눈물샘을 넓혀줬어요? 안 넓혀줬어요? 넓혀줬어. 더 넓히면 돼지코 돼. 그쵸? 아까 그거는 영 점 오를 넓힌다는 거는 눈하고 일 대 일 대 일이 됐을 때, 삼 등분 했을 때 얘기고, 여긴 이미 넓혔기 때문에 더 넓히지 마시라고 해서 보세요. 왼쪽에 콧볼, 저만 내리지 말고 여러분도 꼭 내리세요. 내려서 이 반이 맞는지 확인하세요. 전체의 발과, 반과 얼굴의 반은 별도의 얘기야. 왼쪽에 콧볼 하시고 오른쪽에 콧볼 하시고 사이좋게 왼쪽에 콧구멍 살짝, 오른쪽에 콧구멍 살짝 하시고 코바닥. 그 다음에 왼쪽 코의 시작점, 오른쪽 코의 시작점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코는 약간 삼각형이니까 이런 코 옆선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 콧망울을 살짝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일단은 보이는 대로 스케치한 다음에 어떻게 예쁘게 그릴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 정도 된 다음에 이제 코가 끝났지? 이 베이스에서 코가 끝났지? 그러면 코 옆부분이 뭐라 그랬어요? 누구나 그래. 광대가 음. 되는 거예요. 광대. 누구나 그래. 자기도요, 코끝, 코끝을 기준으로 해서 손가락을 이렇게 얹어보면요, 광대뼈가 이렇게 하나씩 올라타 있어. 여기까지를 우리는 상악골이에요. 상악골. 해골바가지 상악골. 자, 여기는 광대, 여기는 광대, 그쵸? 이거는 꼭 캐리커처만의 이야기가 아니야. 모든 얼굴은 다 그래요. 수채화를 그리든 인물화를 그리든 데생을 하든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광대가 되는 거여서 광대, 광대, 그쵸? 코를 기준으로 이 베이스라는 아이가 광대와 뭐로 나뉘나요? 턱. 생각나세요? 여기가 턱이었잖아, 그치? 음. 턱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코에서부터 여기까지 뭐가 들어가면 돼요? 입이 들어가면 되니까 몇 등분 하라 그랬지? 삼 등분. 삼 등분 하셔야 돼요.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알맞게 알맞게 삼 등분을 하셨을 때 여기 삼분의 일 되는 지점이 입의 중간 부분이라죠. 여기 입의 중간 부분. 그쵸? 그래서 콧볼을 연장했을 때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콧볼을 연장했을 때보다 영 점 오 나가고 영 점 오 나가면 여기가 입꼬리가 되는 거. 입꼬리. 그쵸? 파도 몇 번 탄다래? 하나, 둘, 세 번 탔죠? 입술 산 그려주시고, 입술이 그렇게 두껍거나 얇진 않아요. 밑에 입술이 좀 두꺼운 것 같아요. 요 정도. 입술산, 코바닥을 보면서 입술산 그리시고요. 두 번째 파도를 그리시고요. 그 다음 입술이 가장 통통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턱이란 아이는 아랫입술 바닥 여기 생각나세요? 바닥을 기준으로 옆턱이 꺾인다는데 이분은 각이 보일까요? 약간 살이 보일까요? 약간 살이 보여. 각이 보이면 사람이 말라 보여요. 약간 살이 보이니까 얘를 부드럽게 꺾어주는 거야. 그쵸? 부드럽게 꺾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입을 약간 V라인으로 했을 때 살짝 여기가 앞턱이 돼야 돼요. 우리가 배웠던 장업두백 이론하고 얼굴 외형이 비슷해지지 않아요? 귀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이면 안 그래도 괜찮아. 자, 한 다음에 그 이분의 그냥 머리를 그대로 스케치 해볼게요. 이렇게 생머리가 이렇게 내려오지 않나요? 처음에는 예쁘게 할 생각하지 말고 그대로 한번 스케치를 해보세요. 이 정도. 그쵸? 귀신이 집에 나온 처녀 귀신 같아요. 이렇게 덮어 씌우세요, 지금. 그 다음에 앞머리가 앞머, 아, 눈썹을 가렸어요? 안 가렸어요? 가리잖아. 닫고 안 닫고가 굉장히 중요해요. 요 정도까지 다 있지 않나? 이 정도? 그 다음에 가르마가 가운데 있지 않고 살짝 왼쪽에 있지 않아요? 이 눈썹하고 만나네. 가르마가 여기 있다고. 가르마가 여기 있다는 건 이쪽으로 갈라진다는 뜻이거든. 얘를 기준으로 머리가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보세요. 한 번 갔으면 두 번 가고, 한 번 갔으면 두 번 가고, 한 번 갔으면 두 번 가세요. 한 번 갔으면 두 번 가고, 한 번 갔으면 두 번 가고, 한 번 갔으면 두 번 가고, 한 번 갔으면 두 번 가세요. 이게 앞머리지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조금 사기를 쳐드릴게요. 제가 계속 서양빼를 말씀드릴 거예요. 이렇게 서양빼. 가장 인기가 좋은 게요, 순정 만화 주인공처럼 그려주는 거예요. 이 여기 갈라진 부분 있지. 여기를 살짝 들어 올리세요. 올렸으면 낮춰주고, 낮췄으면 올려서 살짝 머리를 요렇게만 빼주세요. 살짝만. 여기는 이 여기보다 여기가 숱이 더 많지. 여기를 들어 올리라니까. 서양빼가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생겨서 올렸으면 내려주고요. 내렸으면 올려줘서 살짝. 저는 대놓고 웨이브를 어떻게 해드릴까 그러면 세팅으로 말아주세요. 그러면 막 말아드려요. 근데 이분은 그쵸? 그냥 저는 생머리 하고 싶은데 그래도 생머리 요 정도까지 가세요. 좀 왠지 풍성하게 요 정도 들어가시고 잠깐 멈추세요. 우리가 발바닥까지 우리 아직 안 배웠어요. 요번 학기에는 그냥 성인 남자 여자 얼굴만 집중적으로 해드릴 거예요. 흉부까지 다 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그릴 수 있게끔 흉부까지 알맞게 보세요.
끊으라니까 이, 삼 센티미터를. 여기다 이공일팔 해가지고 본인 사인을 쓸 자리를 끝내놓으세요. 하신 다음에 이 폭을 넘지 않게 하세요. 연예인들은 넘었어. 너무 넘지 말해도 선을 막 넘었어. 이영자는 막 이렇게 그렸잖아요. 제가 이렇게 재밌게 그리려고. 근데 일반적으로 캐리커처는 몸을 좀 작게 그리시는 게 재밌어요. 요 정도 그리신 다음에 젊은 이십, 삼십 대의 그 아가씨들은요, 그냥 이 공간을 이렇게 지금 나누세요. 나누시면서 이 공간의 크기가 맞는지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보세요. 여기 턱 끝난 점 있죠? 여기를 얄쌍하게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게 얄쌍하게 이렇게 잡아서 여기가 어깨선이에요. 어깨선. 더 넘어갔어도 씨름 선수가 와도, 그쵸? 이렇게 투포환을 던지게 생겼어도 얄쌍하게 그려주세요. 한 다음에 보세요. 알맞게 저는 그냥 티셔츠를 그려드릴게요. 티셔츠를 입고 가디건을 입었네요. 약간 티셔츠가 넓으니까 여기다가 속 안에 있는 흰 티셔츠를 살짝 속 안에 있는데 뭘 이렇게 그린다 해도 이렇게 그리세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이렇게 가디건을 입지 않았나요? 이 두께가 약간 보이지요? 이런 가디건, 요, 여기 요 주름 요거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가디건 이 공간 맞추세요. 이 티셔츠가 이렇게 넓어지면 안 돼. 이 티셔츠를 덮고 있지 않나요? 요 정도. 더 옹대도 괜찮으니까 점점 벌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해서 요 정도 들어가실 거고요. 가디건의 두께를 만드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결정할 거. 저, 저 같은 경우나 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머리가 내려왔지. 머리가 한쪽은 내려오게 하고 한쪽은 뒤로 제끼게 해드릴게요. 내려올 거면은 가디건이고 뭐고 소용이 없어. 그냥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붓펜을 머리카락으로 따면 되고 뒤로 넘길 건 뭘 따면 돼요? 가디건을 따면 되지. 그래서 요거 한 장만 찍어주세요. 제가 바로 붓펜을 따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번 학기에는.
같아요.